여기는 덕하시장입니다. 오늘 덕하시장. 덕하시장일 때는 여기가 굉장히 복잡해요. 차를 양쪽에 차를 다 대고 하기 때문에 다니기가 별로 불편한데,
이번 정류장 덕하시민시장. 다음은 덕정마을.
좀 불편하더라도 그런 걸 다 우리가 좀 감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운행하는 영상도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지 참 한적합니다. 나훈아님 노래를 좀 틀으면서 가야 되겠네요.
이번 정류장 덕정마을입니다. 다음은 나나로 120 군락장 청량농협입니다. 선생님, 울산 시내버스는 항상 편안하고 안전한 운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을 위해서 울산 시내버스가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렇게 방송이라도 이렇게 해주면 기사님들이 각자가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음악이 안 나오네.
이번 정류장은 남구 1 청량리역입니다. 다음은 양포마을입니다.
이 마스크를 하루 종일 쓰고 있으니까 코가 간질간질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래도 막 마스크를 언제쯤 안 쓰려는지. 저 운전하는 이런 모습도 이렇게 촬영을 좀 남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제 이런 모습도 한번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서 제가 제 얼굴 나오고서 이렇게 하는 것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겁고 아주 뜻깊은 오늘 주말이고 내일 주일인데 행복한 그런 가족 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